무서워요.
의원님의 생각과 주변 분들.
많이 무서워요.
어.
<laughs> 국민들이 자신들의 주권을 찾고 권력을 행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실은 겁나죠. 어, 이게
음.
음.
대의민주주의 체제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겁이 나는 일이고.
가보자고.
늦지 않았잖아.
어, 커뮤니티에는요,
음.
네.
한준호 의원 근황이 궁금하다. 지금도 슬픔에 쌓여있나?
아,
큰 눈망울이 그립다.
어,
어,
아.
이런 글들이 있습니다.
그 뭐 <laughs> 제가 좀 많이 아팠어요.
어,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예, 많이 아파서 어, 우선 무릎이 <laughs> 남아나질 않았는지
음.
어,
무릎 고치는데 시간이 한, 한 석, 한 세 주, 세 주 넘게 한 삼 주 이상 뭐 무릎 때문에 고생을 좀 했고, 중간에 코로나 <laughs> 확진돼가지고, 네, 또
아. 음. 아.
아,
코로나 확진 때문에 또 집안에 갇혀 있었고, 그 전에는 이제 그 저희, 제가 이제 언론개혁과 관련된 특위 활동을 하고 있어서 관련된 법안들 다 이제 완성을 좀 해야 됐고, 그리고 지방선거가 이제 중요해져서 저희
네. 음, 음,
네.
지방선거 공천을 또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음,
음.
음, 많이 문제 생기지 않도록 공천하느라고 뭐 그것 때문에 또 한참, 네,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수행실장으로 백삼십 일을 보냈거든요.
그,
그러니까 하루도 안 쉬고 백삼십 일을 보냈는데, 어, 이렇게 달리다가 멈추니까 뭐 무릎
네. 음,
음.
고장 나고, 그리고 이제
음,
아.
얼굴 살도 한 체중이 한 오 킬로그램 빠지고,
음,
음.
그리고 뭐 얼굴도 한번 다 뒤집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아.
음.
네, <laughs> 클로즈업 싫습니다.
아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선대위에서 그 수행실장으로 이재명 당시 후보를 가장 가까이에서 이렇게 수행을 하셨어요.
<laughs> 네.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좀 대선 결과에 대해서 좀 더 아프게 받아들이셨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이제 현실 도피를 하게 되죠.
음,
이 정도 되면은 현실 도피를 하게 되고, 오늘도 이제 같이 수행을 했던 분들하고 통화도 하고, 어, 그랬는데 다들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음,
현실 도피를 하고 싶어 하는데 뉴스도 잘 안 보게 되고,
음,
음.
어, 그리고 자기 일에 좀 집중하게 되고, 뭐
음,
음.
못 챙겼다는 지역구 챙기겠다는 핑계로 이제 지역을 더 많이 돌아다니게 되고 뭐 이러는데, 어, 벗어나야죠.
음,
얼른 벗어나고 그 다음 준비를 해야죠. 어.
음.
아니 근데 누가 저, 저 씻고 왔냐고 얘기하는 건 <laughs> 누가 저보고 씻고 왔냐고 얘기하는 건 이거 어쩔 수 없는 그 차이인데
네. 네? <laughs> 어,
왜?
아니, 그러면 그
<laughs> 너무 차이 난다.
네.
끝난 뒤에 뭐 최근에 이재명 고문과 연락을 하신 적은 있으세요?
네, 뭐 문자도 하고 전화 통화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직 옆에 또 더 가까이 계신 분들이 좀 남아 계셔서
음.
네.
뭐 그분들 통해서도 이제 안부를 물어볼 때도 있고, 오늘도 관련해서 뭐 어떻게 지내시는지 좀 여쭤보고 그랬습니다.
음, 음, 네. 어떻게 지내고 계신데요?
오.
어, 주로 이제 집에 오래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외부 일정 거의 없으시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스스로도 빨리 벗어나셔야 되니까
음.
음,
뭐 그런 노력들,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제 뭐 어, 정치적으로 이제 뭐 압수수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한 어, 뭐 대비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건 제 추측이고.
음.
음.
<laughs> 네.
음.
근데 이재명 고문님 보면은 에스엔에스로 소통도 정말 활발하시고 또 피드백도 너무 빨라서 지지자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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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조금 여유가 있으신가 보네요. <laughs>
<laughs> 근데 진짜 대선 기간 동안에도 저 되게 좋았던 게 그 소통, 커뮤니케이션 그 기술 그리고 어떤 소통 방식이 달라졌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걸 민주당에서 가장, 그러니까 정치인 통틀어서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진짜 가장 잘한다
음.
음.
보고 계속 그런 얘기 했는데 계속 같이 다니셨잖아요.
네네.
몇 달 동안.
네네네.
어떠세요, 실제로?
어, 실제 그렇게 하세요. 전화나 문자가 왔을 때, 음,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없고, 문자는 다 읽어보고
어.
음.
간략하게나마 답을 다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아.
전화가 왔을 때는 뭐 콜백이라고 하죠. 다시 이제 전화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혹시나 놓치는 경우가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본 경우는 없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어.
그 최근에 대선, 어, 대선이 끝나고 오히려 이재명 고문에 대한 지지 그리고 관심, 인기 뭐 이런 게 늘어나는 모습이었잖아요.
네. 음. 네. 음.
아까 조금 전에 나왔던 슉슉이 하르방님 같은 네.
음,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저렇게 생기셨구나. <laughs> 미인이시네요.
<laughs> 분들이 이렇게
흐뭇하게 보고 계세요.
어, 굉장히
네,
<laughs>
미인이시네요. 네. 네.
늘어나면서 이제 어, 이공삼공 세대들이 더 정치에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또 커지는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또 변화를 또 보시는 모습이 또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아요.
음, 네. 그, 그 제가 정치에 참여를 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 정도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의민주주의를 하다 보니까 실은 이제 민주주의의 직접 민주주의가 거의 이제 일어나지 않는데,
음.
음.
어, 에스엔에스와 더불어서 청와대가 어, 게시판을 열고 국민 청원을 받고 하면서 어, 흐름 자체는 이제 국민들의 직접 정치 참여로 많이 다가온 건 맞아요.
음.
근데 그거를, 어, 이번 대선 과정을 통해서, 어, 제가 좀 그 절감한 게, 저도 하루에 문자를 수백 통씩 받거든요.
음.
네.
근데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요즘 읽게 돼요.
음.
어.
그리고 이게 의사결정을 하는데 영향도 미칩니다. 근데
어.
음.
이런 이제 전 팬덤이란 말은 썩 좋아하진 않고, 어, 이분들이 본인들의 의사표현을 하기 위해서 국민들은 힘이 자, 뭐 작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 국민들의 힘을 대민주주의에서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선출직 의원들이 받아서 하는 건데,
음.
네.
본인들의 권리 주장을 제대로 하고 있다. 아,
음.
음.
이런 생각이 들고, 그거를 처음 실현해 주신 게 우리 흔히 개혁의 딸들이라고 하는 개딸 분들이
음.
음.
어, 만들어 주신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래서 의사결정에
음.
음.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 최근에 검찰 선진화 법안이 의원총회에서 이제 채-, 당론으로 채택이 될 때도 실제로 그런, 그런 거죠.
네. 네네네. 네네. 어, 이제 그것만 가지고 할 수는 없는데, 어, 어쨌든 그것이 국민들의 바람의 한 편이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저는 충분히 그런 주장과 그런 의견들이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네, 저 역시도 어, 저는 이제 언론개혁 쪽이 제 분야이기 때문에
네.
음.
여기에 더 치중을 했었을 것 같은데 같이 관심 있게 바라보게 되고 필요성 공감하게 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당 안에서 체감하는 게 어떤지 궁금하신 분도 많이
네.
음.
계실 것 같아요. 아까 하르방님도 직접 나와주셨는데 뭐 최근에 이공삼공 학, 언론에서 주목은 하는데 의원들이 느끼는 이런 지금 개딸 양아들 이런 응원 물결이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네네. 음, 음.
의원님의 생각과 주변 분들.
무서워요. 많이 무서워요.
어, 어떤 점에서 무서우세요?
<laughs> 아, 무섭다는 게 제일 어떤 결정을 할 때 제일 좋은 거는 실은 그냥 제 생각대로 하는 겁니다.
네. 음.
음,
두 번째는 신중한 건 이제 누군가의 조언을 듣는 거예요.
음,
근데 그 결정의 권한 자체가 제게 있지 않다라는 거를 깨우치게 되면은 결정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거기에 어, 다수의 의견이 전달되면서 제 생각과 좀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결정을 못 하게 돼요.
음.
음,
근데 이런 과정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라 어, 저는 말씀 그대로 어, 헌법에 그대로 표기되니까 저희가 법전에 권력이란 단어가 딱 한 단어 나오거든요.
네,
음.
어, 많이 나올 것 같은 권력은 딱 한 단어 나와요. 일 조 이하. 그러니까 저희가 국민으로부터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권력을 어떻게 잘 나눠 써야 되고 어떻게 행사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이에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국민들이 자신들의 주권을 찾고 권력을 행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실은 겁나죠. 어, 이게
음,
음.
대의민주주의 체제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겁이 나는 일이고, 그리고 그 말씀들에도 귀를 많이 기울여야 됩니다. 이게 음, 편향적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도 하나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잘 그 경청에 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좀 겁이 나요.
음. 음, 그럼 지금
음.
네.
이렇게 여기 오신 분들도 비롯해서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오프라인에서 계속 목소리 내시는 그런 분들은 계속 지금처럼 열심히
네. 네.
음.
목소리 내면 될까요?
아, 그럼요. 아, 다만 이제 그 분들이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객관적인 판단, 그리고 이제 당을 조금만 더 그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음,
음.
물론 당이 신뢰가 안 가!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 당도 체계를 가지고 돌아가는 곳이라 당의 그 체계에 대한 것들도 조금 이제 인정할 부분들은 인정하시되 음.
음, 음,
질책하실 분들은 객관적으로 좀 질책을 좀 해주시고 음. 고쳐나갈 부분들은 또 그렇게 되면 이제 최고위나 이런 데서 다 논의를 하게 돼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이제 저희 당원들이라고 하신다면 그런 박자를 좀 맞추는 게 좀 하나 필요한 것 같고, 각자의 주장을 하다 보면 힘들거든요.
음.
네,
네.
네, 그 언론개혁 특위에 계시다고 했는데 그 언론개혁 법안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세요.
네네. 음. 그러니까 언론 개혁이라고 불리는 것보다 언론의 정상화라고 불리는데 이게 크게 카테고리가 네 개가 있어요.
네. 네.
네,
하나는 지금 언중법이라고 불리는 본회의에 계류 중인 가짜뉴스 피해구제법.
네.
두 번째는 일 인 미디어에 대한 가짜뉴스 피해 구제법, 세 번째는 공영방송 지배구조에 대한 개선법, 네 번째는 포털의 공정화법, 이렇게 총 네 가지를 통틀어서 어, 저희가 이제 개혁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뭐 언론이라고 하지만 저는 어, 정상화를 시켜야 되는 언론의 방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 중에서 먼저 이제 선제적으로 나갔던 게 언중법, 그러니까
음.
음.
가짜뉴스에 대한 피해 구제법. 이거는 카테고리가 총 세 개로 돼 있어요. 어, 지금은 이제 가짜뉴스로 인해서 피해를 받았는데 이거를 언론중재위원회에다가 제소를 해서 조정을 받더라도 어, 정정보도를 제대로 해주질 않아요. 한 줄 내거나 한마디 하거나 해서
음.
네.
그냥 쓱 하고 넘어갑니다.
네.
자기들이 잘못했는데.
음.
화나잖아요. 그래서 정정보도 청구권을 제대로 실효성 있게 바꾸자.
음.
음.
음, 같은 지면에 같은 분량만큼 해라.
음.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가짜뉴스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돌아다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만하게 해달라. 이게 어, 일종의 잊혀질 권리. 그 세 번째가 증액배상. 그러니까 저희가 헌법 제이십일 조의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십일 조 일 항이거든요.
음.
이십일
네.
네.
조 사 항에는 여기에 만일에 문제가 있을 때, 뭐 피해를 일으켰을 때, 어, 침해를 했을 때는 여기에 대해서 배상을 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배상도 지금은 뭐 일 년, 이 년 이렇게 해가지고는 뭐 변호사비의 십분의 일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배상해라. 증액배상. 그러니까 저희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라고 하는데 이건 법률적 용어는 아니니까 법률, 법률적 용어로는 증액배상.
음.
음.
이 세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음.
제가 작년이었나요? 그때 그 미디어 개혁특위였나? 그때 의원님하고 그 내부에서 활동하면서 느낀 게 안에서 확실히 이런 몫을 정말 열심히 내주신 분이었어요.
네네. 맞아요. 같이 했었죠. 네.
근데 그게 또 개개인만의 노력만으로 이게 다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그때 저도 되게 아쉽긴 했지만 한준호 의원님을 그때 확 더 신뢰하게 된 게 언론 쪽에 오랫동안 또 계셨다 보니까 그런 디테일한 내용들 좀 놓치고 가는 부분들을 정말 잘 챙기고 계속 의제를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또 믿고 이렇게 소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도 그때 그런 모습들이 아니었나. 근데 밖에는 사실 그냥 민주당이라고
음.
네네.
뭉뚱그려지다 보니까 때로는 야, 개혁한다더니 뭐하냐 이런 비판을 또 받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게 사실은 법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리고 특히 언론과 관련된 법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언론 관련된 법은 이게 삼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전을 보면 다 한자로 돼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이천구 년에 아이피티비가 나올 때 이 법을 한번 다 바꾸려고 했었는데
음.
네.
그때도 너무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못 바꾸고 아이피티비법이라는 걸 별도로 만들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유럽도 그래서 유럽은 이천십팔 년에 그 이유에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티티까지 포함을 한 통합방송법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는데 음. 우리는 아직도 그걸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법적 근거를 두게 되면 너무 지나치게 후진적인 걸 가지고 근거를 두게 돼
음.
음,
있어서 이게 하나를 고치려고 하면 자꾸 삐그덕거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면 개정이 원래 통합방송법으로 있었어야 되는데 근거 법률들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씩 넣으려다 보면 다 계속 엇나가는 거죠.
네. 아,
아. 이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언론중재법은 사월 임시회 기간 내에 반드시 처리해야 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네.
네, 제가 강하게 주장을 했었고 당헌에 포함될 수, 그러니까 당론에 포함될 수 있도록 뭐 같이 애를 많이 썼었는데 어, 이제는 어, 올라가 있는 계류 중인 법이기 때문에 계류 중인 법이기 때문에 사실 의결만 하면 되는 사안입니다.
네. 음. 네.
음.
이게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게 그
네.
네.
검찰 정상화, 언론 정상화 챌린지인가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조정식 의원님 뒤를 이어가지고, 네.
네.
음.
아, 연결해서 계속 어떤 분을 지목하는 형식인가요? 어, 어떤 분 지목하셨어요?
네네네. 저는 신현영 의원님 지목을 했고, 어, 근데 누구였지?
아,
<laughs> 두 분 더 했는데. <laughs> 좀 정신이 없어서 세 분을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네.
음,
네.
근데 그 검찰 정상화를 두고 지금 뭐 법사위에서도 그렇고 좀 시끌시끌하잖아요.
네. 네.
분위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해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시끌하겠죠.
음. 네.
음,
네, 해야 되는 사안이건 어쨌든 수사기소권 분리를 해내야 되는 건 맞고,
음.
네.
뭐 지금 이제 방향성들은 제가 볼 때는 틀리진 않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여당이 된 어, 국민의힘 측의 입장도 예전과 달라진 건 있지만 예전에 본인들도 같은 주장을 해왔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조율 중이니까요.
음,
법사위 오늘 일수 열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바빠서 못 봤는데 어, 저는 강하게 잘 밀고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음.
아, 그리고 이게 국민의 뜻과 결코 어, 어긋나는 건 아니다.
음. 네.
국민의 뜻에 어긋나는 건 아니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몇 가지 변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박병석 국회의장이 해외 순방을 보류를 했거든요.
네.
이건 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어, 우선 본회의를 이끌어야 되는 분이 계셔야, 계셔야 되고 의장께서 이끌어야 되는데 이거를 뭐 부의장께 위임을 해놓고 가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이제 임기가 얼마 남지 않으셨는데 좋은
음. 음.
네.
모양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어, 본회의를 이끌어야 되는 것이 어쨌든 국회의장으로서의 가장 큰 의무사안이기 때문에 저는 의무를 팽개치고 뭐 다른 일을 한다는 것 자체는 있을 수 없다.
네.
음. 제가 농담 삼아 그랬어요. 만약 진짜 가신다면 나 국회의장실 앞에서 일 인 쉬하겠다 이런 얘기도
어,
어,
했었는데 음, 안 되죠.
네.
그리고 뭐 지금 이제 안 가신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음.
네.
음.
그 한준호 의원이 언론개혁 특위뿐만 아니고 또 그 국토교통위 소속이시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 인사청문회 준비하시고 있죠.
음.
준비하고 있죠.
네.
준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내용 궁금하실 텐데 지금 사실 내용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음.
네.
왜냐면 미리 이게 세워나가면 <laughs>
아,
네.
대비를 하니까.
중요하죠. 예.
다만 제주도에 최근에 저희 보좌진들이 어, 제보를 받고 파견을 나갔다 올라왔습니다.
어. 어.
어.
정리해서 보고 받고 예, 생각.
그러니까 확실히 의원님은 그냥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음.
그렇죠.
장관 후보자로서 적격이냐 아니냐 이걸 검증하실 텐데 이제 시민분, 그러니까 지지자분들 입장에선 특히 원희룡 후보가 각종 네거티브 막 허위 조작 정보 가지고 이재명 후보 엄청 괴롭혔잖아요.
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네네네.
아, 그렇게 보입니다.
네, 혼내줬으면 좋겠죠. <laughs>
우리 찹쌀떡의 특징은 음, 가장 큰 건 팥앙금이 오십 브릭스 이하의 달지 않은 음, 팥앙금을 직접 만들어서 넣었다는 것과 설탕을 적게 쓰고 팥을 으깨지 않고 듬뿍 넣어 어, 달지 않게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호두, 당절임한 맛밤, 그리고 마카다미아를 넣어서 그 씹히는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제과 명장의 삼십오 년 노하우의 찹쌀떡의 맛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박시영닷컴 베스트셀러 빵준서 찹쌀떡 쇼핑으로 응원하자. 박시영닷컴.